아, 이거 겉보기만 해도 약간 근교에 있는 돼지갈비집 같지 않아?
네.
소갈비집?
그러니까요.
오!
이 화덕은 뭐지?
화덕이네? 장작에다가.
그러니까 뭐 굽나 보다.
와, 이거
여기 약간
빵 아니야, 빵?
찜질방인가?
찜질방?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가자.
오.
니하오.
你好，欢迎光临，我们里面请。
니하오. 와. 또떠남?
多多南，Welcome。
아, 또떠남.
어쩌남 오케이.
<laughs> 야, 잠깐만.
또떠남.
야, 이거 봐봐.
어. 아, 연예인분들 많이 오셨네.
여기 유명 연예인들 많이 왔고.
네.
야, 이렇게 재료들이 이렇게 있으면 약간 그거 아니야? 샤브샤브 같은 거? 마라탕?
그 마라탕 좋죠.
오, 와.
샤브샤브. 와, 좋다.
와.
설마 이거 다 빌린 건가?
어?
다 빌린 건가?
여길 빌려버린다, 통째로.
이게 지금 오픈 30분 전에 가가지고 사람이 아무도 없어 보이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제가 대관한 거나 마찬가지죠.
아.
와, 근데 시간대를 딱 맞춰주신 거예요?
통대관을 했으니까. 네.
아, 또또남 능력 있네.
<laughs>
우와.
와, 아, 우리 시키지도 않았는데.
반찬이다. 여기는 무슨 반찬이 메인 메뉴처럼 나오네요.
야, 와.
맛있게 생겼다. 맛있게 생겼다.
야, 이거 반찬 스케일이 이거 또떠남.
와, 이거 완전.
이 형 진짜. 저희는 뷔페 온 줄 알았어요.
맞아.
와. 야, 이 정도면.
谢谢.
야, 나 너무 또떠남 사랑해.
그러니까요.
진짜.
아, 근데 가운데를 딱 비워두시네. 메인이 따로 있네.
메인이 따로 있어?
아, 눈치가 빠르다. 뭐가 나오려고 하나 보다.
이 정도면 우리 충분한데?
Hello, hello. 이게 메인 메뉴. Follow me, follow me.
뭐 보여준다고?
Follow you?
Follow me. 네, 왜요?
Me?
왜요?
아니, 왜 음식을 놔두고. 어딜.
장작이 있는 이유가 있겠죠?
화덕. 잠깐만. 아, 잠깐만.
우와.
아, 잠깐만. 아, 닭이다.
아, 이래서 항아리다.
예.
어. 와, 맛있겠다, 저거.
저렇게 항아리에 담아서 조리하는 게 대만 좀 지역식이었는데 이란 지역이 원래 닭이 되게 유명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기에서 특히 많이 먹어요. 특산물이기도 하고 현지 분들도 많이 드십니다, 저기서.
어. 되게 특이하다.
닭이다. 치킨.
치킨.
치킨. <laughs> 와, 진짜. 야, 저 기름 다 빼는 거 봐봐. 이렇게. 저거를 이제 요리해 주는 건가?
네.
너무 내 스타일이다, 저거.
근데 닭이 너무 불쌍해 보이지 않아요?
왜요, 왜?
막 이렇게 쪼그리고 있는 것 같아, 보고 있으면.
평소에 닭 좋아하세요?
네, 닭. 네.
근데 닭 드실 때마다 아, 이 닭 불쌍한 닭, 불쌍한 돼지 이러면서 드세요?
아니, 지금 여기 보세요. 뭐, 닭이 고개를 이렇게 꺾어갖고 좀 불쌍해 보여요.
네.
또 반대로 이러고 있으면 그것도 이상해요.
이건 뭔가 보디빌더 같잖아요.
아, 잘 먹겠습니다.
형님 먼저.
아, 나는 이 튀김이 너무 궁금하네. 약간 닭강정처럼 생겨가지고.
네, 약간 탕수육?
탕수육같이 생겨가지고.
약간 맛도.
맛있나 보다.
맛있다.
탕수육이.
아, 또 시작이다.
기미상궁 또 납셨어요. 기미상궁.
달기도 하고 새콤하기도 하잖아. 약간 그 느낌이야.
이거는 약간 부먹 느낌이 아니라 버먹.
버먹?
네.
버물린 거야?
버물린 거.
어머.
돼지고기 아니라 제가 방금 보니까 생선고기 같네요.
그래요?
그래요?
네.
저 돼지였던 것 같은데.
돼지였던 것 같은데.
이름은 당추 위리오 하면은 위는 생선이거든요. 생선 고기로 만든 탕수육일 거예요.
맞습니다. 생선 탕수육.
따고.
나는 완전 돼지고기인 줄 알았어요.
저는 그 한 입 베어 물었을 때 그 단면을 보고 맞추신 줄 알고 와, 정말 대단하시다라고 생각했는데.
글자를 봤습니다. 글자. 예.
이건 뭐지?
이거는 마늘에다가 또 볶은.
맛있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럼.
다 밥도둑이었어요, 저거.
짭짤하니, 그죠?
그 모닝 글로리 그 채소인 것 같은데?
볼펜밖에 모르는데.
나랑 똑같은 생각인데.
모닝 글로리가 보면은 안에가 또 뚫려 있거든요. 저거를 중국어로는 공심채라고 해요.
맞아요.
공심채, 맞아.
네, 안이 비어있는 채소다.
공심채.
약간 두릅 비슷하게 생겼네.
두릅같이 생겼어.
맛있다. 이게 베이스는 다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그죠? 이게 베이스는 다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그죠?
베이스는 비슷비슷하고 향이 세가지고 약간 생강으로 그거를.
네. 생강맛 난다. 형님 약간 잘 느끼시네.
혀가 살아있어?
응.
좋았어.
어!
아. 야.
아, 메인 나왔다.
아.
항아리다. 닭이 한 마리에 35,000원이면 비싼데?
아, 근데 나는 35,000원 나쁘지 않을 것 같아.
나쁘지 않죠.
크기가 얼마네요?
네.
또 닭이 좀 작아 보이는데 실제로 훨씬 크고 약간 토종닭 느낌으로 커요.
아. 아.
저 지역이 가금류가 되게 유명해요.
좀 드릴게요, 형님. 제가 뜯어서.
크기가 이 정도 크려면
이게 반, 아.
이걸
아, 이르게 하라고.
이걸
아, 이르게 하라고.
이걸
아.
<laughs> 장갑을 반대로 켰네.
아니 저는 항상 그 일할 때 저렇게 끼고 했거든요. 마찰력 때문에. 그래서 습관적으로 저게 저렇게.
아, 진짜?
대리 여행자로서 이런 거 볼 때 이게 맞는 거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잖아.
여러분, 이게 맞습니다.
맞아요. 근데 초보자라면 그럴 수 있어요.
이게 맞아요.
아, 용민 씨 울어요 지금 다 불쌍해서.
정말요?
아, 근데 지금 보니까 또 아까 그 자세가 아니에요. 뭘 네.
바뀌었어요, 자세가?
아, 지금은 괜찮아요.
네, 지금은 또 맛있게 보이는.
먹음직스러워 보여요?
자세에 따라서. <laughs> 자세에 따라서.
한번 보여주세요. 남자답게.
닭 벼슬까지 같이.
벼슬까지 탔어.
아니, 여기 벼슬이 약간 있던데?
네, 벼슬 자체도 구워졌어요.
진짜? 벼슬이?
어.
아, 이 닭 벼슬까지 같이.
벼슬까지 탔어. 야, 이거 사고 치겠다, 사고 치겠어. 야, 어!
닭발이에요?
토종닭이야.
닭발.
저 발톱인가요?
네.
발톱, 발톱. 왜 어때요, 어때요? 평소에 닭발 드세요?
닭발 먹는데 저 발톱 보니까 너무 <laughs> 처음 봐요. 저렇게 발톱이 저렇게.
저도 처음 봐요.
털이랑 내장만 빼고 다 넣은 것 같았어요.
통으로 넣었구나.
그러면 안 씻고 넣은.
안 씻었겠죠?
다리, 형님 다리 하나 드세요.
야, 이렇게 바로.
와.
와.
닭 가슴살.
아, 야.
아, 지현 씨 저거 잘 뜯으시네요, 저 손으로.
야, 박력 있다. 멋있어. 남자다.
날개.
아. 진짜 분해 잘하네.
저거 뜯는 게 뭐가 남자라는 거예요, 형님 자꾸.
네, 일부러 지현 씨 시키려고 옆에서 우쭈쭈 이렇게 해주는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 친구들끼리 놀러 가면 꼭 고기 잘 구운다고 저한테 자꾸 그러거든요.
맞아.
네, 제가 고기 다 굽고.
먹읍시다. 형님 다리 먼저 드세요, 형님.
아, 이 가슴살을 먹어야지 이게 얼마나 부드러운지 알 수 있을 것 같아.
가슴살? 그죠.
오.
가보시죠. 야, 잠깐만, 잠깐만. 네. 어떻게 향에서 이런 냄새가 나지?
왜 무슨 냄새가 나는데요?
향이 좀 다른가?
약간 황토 냄새가 나는데?
네.
그리고 처음 맡아보는 어떤 향이 있어.
네.
발라진 소스라 그래야 될까?
어, 그러네.
오, 진짜 바르네.
어, 진짜 발랐네.
응.
아, 맛있을 것 같아.
맛있어요. 생각보다 많이 안 뻑뻑하죠?
응.
가슴살인데 부드럽구나.
그 살의 결이 있잖아. 길어. 크니까 씹히는 게 달라.
아, 근데 이게 화덕에서 구워서 그런가 진짜 기름기가 다 빠져있네, 진짜.
쫙 빠졌지. 아, 어쩐지 이게 뭐 가슴살을 먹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내 가슴이 두근거리네. 맛있어서. 기름기가 쫙 빠져 있더라고요.
네.
와. 여기 한번 찍어 먹을까? 여기에 뭐가 있어.
네.
이거 무슨 소스지?
모르겠어요.
엄청 고소하게 만들었네.
맛있다. 네. 애 기름이다. 그죠?
오, 저거 그냥 드시고 가신 거예요?
오.
너 완전 똑똑하다.
애 기름을 지금 빼가지고 기름 이제 적셔 먹으라고 준 거라.
진짜? 물어봐야 되겠다.
응.
This
鸡油，鸡油，찌,
찌, 여, 찌면 닭, 여우면 기름.
절대 미각인데요. 저게 찌오 소스라고 해가지고 그 구울 때 나온 기름을 가지고 야채하고 섞어서 만든 소스.
저기다 미리 야채를 같이 넣어놓구나.
네.
아, 저 소스가 너무 궁금해요.
그러게. 난 약간 피시 소스 같은 건 줄 알았어.
네. 근데 그 기름이 고소해요?
약간 조금 뻑뻑하게 느껴지면 푹 담가서 먹으면 촉촉해지네.
맞아요. 촉촉해지죠. 네.
이거 자꾸 한번 찍을까요, 저희?
셀카 하나 찍자. 또또남 형 보내드리자.
그럴까요?
감사의 표시로.
응.
와, 우리 따꺼 형님은 전화해서 욕만 했는데.
그러니까요. 지금 감사의 표시.
아.
사실 이게 여행이죠.
와. 와, 닭다리 살 봐.
치킨 광고 들어오는 거 아니에요?
와, 진짜 맛있겠다.
진짜 맛있게 드시네요.
닭다리 진짜 맛있겠다.
와.
와. 아, 맛있다. 진짜 맛있다.
맛있게 드셔주니까 인정받은 느낌이에요.
아, 너무 맛있었어요, 진짜.
근데 여기 장소에 치명적인 단점이 있어요. 치명적인 단점이 있어요. 이게 어느 정도 아는 맛이기도 하고 여기까지가 우선 차로 한 1시간 거리거든요.
아,
충분히 웡야오찌 같은 게 시내에도 있을 것 같은 느낌이에요. 안 찾아봐서 그렇지 분명히 있을 것 같다.
아, 비슷한 류의 음식이 또 있을 것 같은.